예, 고맙습니다. 네, 함께 이렇게 낙동강 유채꽃 축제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큰 기쁨이고 즐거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우비를 입으시고 불편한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어, 자리를 함께 해주시고 빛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네, 이제 요 비가 지나고 나면 정말 따뜻한 봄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텐데요. 아, 여러분 가정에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행복 가득하기만을 기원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런 의미에서 <laughs> 풍악을 울려라 들려드리고 저는.
청춘아 불러봐도.